오늘 할 이야기는 윤석열의 CCTV 유출이 심각한 이유입니다. 9월 1일 SNS에 윤석열과 교도관이 실랑이를 벌이는 장면이 담긴 19초 영상이 유출되었습니다. 윤석열의 모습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미결수의 상하의를 입고 있었다는 주장과 상의를 탈의한 상태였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유출되면서 달린 댓글들을 보니 상황이 조금 심각했습니다. 무죄 추정 원칙을 떠나서 일반 사람에게 저런 일이 일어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인권단체는 들고 일어섰고 관리하는 사람은 옷을 벗었을 것입니다. 저는 윤석열의 비상계엄 상태를 옹호하는 입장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윤석열이라 하더라도 다르게 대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구속 여부를 떠나 CCTV가 유출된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만약 윤석열이 아니라 일반인의 CCTV가 유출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인권위 등 시민단체가 전부 일어나서 비난했을 것입니다. 보안에 민감한 곳에서 저런 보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장이라도 범인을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법무부 장관은 아직도 범인을 특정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불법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민주당도 공개가 아닌 열람을 통해서만 영상을 확인했을 정도입니다. 솔직히 범인으로 예상되는 인물들은 정말 투명하지 않나요? 저는 조심스럽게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의 법사위 혹은 보좌관일 가능성을 추측합니다. 교도관도 가능성이 있지만 낮다고 봅니다. 만약 아니라면 민주당은 이미 발끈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침묵을 지키는 걸 보면 찔리거나 애초에 유출할 계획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CCTV를 외부로 흘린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이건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범죄를 저질렀지만 윤석열에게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법을 어겼다면 사과해야 하고 벌을 받아야 합니다. CCTV 유출범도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아직도 범인을 못 잡는 게 참 신기합니다. 아니, 잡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법을 어겨가면서 추잡하게 노는 것이 지금의 대한민국 정치 같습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